2024년 7월 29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상가집에 가야 돼서 조금 일찍 방송을 좀 켰고요. 오늘 내일 모레 3거래일 남았는데 오늘은 한 종목만 매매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가급적이면 안전한 매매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고요. 나머지 이틀 남은 거래일 동안에 좋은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가지 테마 이슈들이 좀 있는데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서 그런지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가는 것 같고 지금도 시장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아침에 매매했던 동영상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 9시 되니까 9시에 움직이는 종목 대왕고래 관련돼서 가스 이렇게 BMT, 태광, 한국선재 여러가지 있는데 흥구석유 매매했고요. 흥구석유를 매매한 이유는 그래도 BMT보다는 상승했다가 충분한 눌림을 주고 V자 반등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 또 여러가지 좀 테마성 재료가 좀 있죠. 지금 헤즈볼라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확산되는 그런 분위기, 여러가지 분위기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매매를 했고요. 아침장에 이렇게 슈팅을 해서 매도를 할까 했는데 오늘 좀 보니까 조짐이 그동안에 상승했다가 슈팅, 상승했다 슈팅 가능성이 있어서 그냥 놔둘까 생각을 해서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이대로 놓고 일을 하러 나갔어요. 그때 종목이 또 출렁출렁 하네요. 자, 그래서 복귀 방송을 한번 이어붙여 보면 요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흥구석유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데 13,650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매매한 내역을 보면 슈팅할 때 매수를 했는데 1차로 슈팅할 때는 매도를 하지 않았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일을 하러 나갔어요. 오늘 충분히 이놈이 슈팅을 할 가능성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일을 하러 갔는데 잠깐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두 번이나 슈팅을 하는 걸 확인을 못하고 그냥 놔뒀습니다. 놔두고 결국은 점심 먹고 시간이 돼서 여기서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따지면 뭐 수익이긴 한데 여기쯤에서 매도를 했으면 그래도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었던 2% 이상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고, 지금도 흥구석유가 조금 살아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인 것을 보면 아마도 석유주들이 꿈틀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오늘 그래서 이 한 종목 1.33% 수익 보고 정리를 했고, 그동안에 한 달 이제 2거래일 남았는데 이렇게 매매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뇌동매매 4일 했는데 4일 매매한 거, 요때만 잘 참았으면 플러스로 수익이 전환이 될 가능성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파랑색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했고요. 자, 보면 지금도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산일전기 오늘 새로 상장한 산일전기부터 나노 CMS, 한선엔지니어링 보니까 대왕고래 관련된 종목들이 슈팅을 했는 것 같아요. 화성밸브도 그렇고, 그리고 화장품 관련된 한국가스공사도 그렇고 대왕고래 관련된 테마주들이 슈팅을 하고, 그 외로 뭐 치매나 비만이나 뭐 관련된 아니면 반도체 관련된 테마 그런 종목들이 슈팅을 하는 것도 같고, 하여튼 오늘은 정신이 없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요. 상가집에 가야 돼서 특별히 매매를 했는데 아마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이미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특별히 언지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전 방송을 보면 다 나오고요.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이 있어요. 제가 그동안에 방송을 했던 매매 기법들이 수십 수백 개 돼요. 그 중에 나한테 맞는 매매 기법을 찾는 게 가장 급선무고, 그 찾는 방법 중에 너무나 고액을 가지고 찾으려고 하지 말고 조금 거래대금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능숙하게 나한테 딱 맞아떨어지는 매매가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지금 계속 연습 중이니까 언젠가 조금 안정화가 되면 저도 충분히 플러스로 요 월천 갈 수 있을지 않을까 꿈꿔 봅니다. 여러분들 안전한 매매하시고 이틀 남은 거래 안전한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언제나 빨간색이 가득한 풍성한 그런 계좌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